자, 백칠십오 번 피엑스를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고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래요. 그럼 피엑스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좀 복잡한 것 같지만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선생님이랑 하나하나 차근차근 나머지, 그 다음 몫, 그 다음에 나누는 수 이렇게, 이렇게 차근차근 한번 써봐요. 자, 우선 피엑스가 있네요. 그럼 피엑스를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 어떠한 몫 큐원 엑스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x 플러스 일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피엑스를 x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큐투 엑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피엑스, 그죠? 그러면 피엑스의 값을 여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이건 몫이 큐쓰리 엑스가 있을 것이고 큐쓰리 엑스가 있을 것이고, 자, 봐봐요. 이 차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가 뭘로 들어가야 돼요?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일 차로 나와야 돼요. 그럼 이때 에이엑스 플러스 b 일 차를 아니 나머지를 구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그렇고 여기에서 분-, 분명히 여기가 인수분해가 될 것이고 영이 된 x의 값을 다 영이 된 x의 값이 다 있을 거예요. 자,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이거를 첫 번째 식, 그 다음에 이거를 두 번째 식, 이걸 세 번째 식이라고 할게요. 그죠? 그럼 첫 번째 식에서 이걸 인수분해 해줘야 돼요. 이게 영이 되는 x의 값이 뭐뭐가 존재하는지 알기 위해서는 여기를 인수분해 해주는 거죠. 그죠? 자, 그럼 한번 해봐요. 피엑스의 값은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큐원 엑스, 그 다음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들어가요. 됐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인수분해, 얘는 인수분해, 얘도 인수분해 봐요. 두 번째 식도. 그죠? 이건 x 플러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그죠? 그 다음에 큐투 엑스, 그 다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식이 하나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식도 인수분해 한번 더 해볼까요? 이거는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큐쓰리 엑스, 그 다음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들어갔죠. 그죠? 자, a하고 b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게 영이 되는 x의 값이랑 이게 영이 되는 x의 값을 두 개를, 두 개의 식이 나와야 돼요. 그죠? 그럼 이게 영이 되게 하는 x의 값이 뭐죠? 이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영을 지, 이, 이게 영이 되게 하는 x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이므로 여기에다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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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를 다 집어넣어서 그러면 이거는 여기 이일 때 a의 값을, a, b의 값을 연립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어차피 다 피엑스고 그 다음에 여기도 피엑스를 다 나누는 거니까 그럼 이게 영이 되게 하는 이게 영이 되게 하는 x의 값이 뭐다? 이죠. 그죠? 그럼 여기 첫 번째 이를 먼저 넣어볼게요. 그럼 여기다 이를 넣어봐요. 그럼 피이의 값은 이 마이너스 이의 값이니까 영이니까 영 곱하기 모든 수의 값은 여기는 다 영이 되겠고 이 더하기 일의 값을 가지니까 뭐를 갖는다? 삼을 갖는다. 이렇게 들어가요. 그죠? 그러니까 피의 이의 값은 삼을 갖고 그 다음에 여기가 영이 되게 하는 x의 값이 뭐죠? 일이죠. 일 빼기 일의 값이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 있죠. 이렇게 영이 되게 하는 x의 값 일이 되는 거. 그럼 여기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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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다 써볼게요. 잘 봐요. 그럼 p의 일의 값은 일 플러스 사의 값, 일 플러스 삼의 값은 사이긴 하지만 일 빼기 일의 값이니까 이 부분이 영이 되니까 영 곱하기 모든 수의 값은 영이다. 그럼 이 부분이 영이 되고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값. 그러니까 뭐를 갖는다? 일을 갖겠죠. 자, 이해할 수 있죠? 그죠? 그럼 여기다 일을 넣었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값이니까 일을 갖고 여기 부분이 다 영이 되더라. 그죠? 자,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나왔어요. 여기 있는 식에서는 피투의 값은 삼을 갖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식에서는 피원의 값은 일을 갖는다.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나왔고 그럼 여기 있는 두 개의 식을 여기다 이제 이, 이를 넣고 그 다음에 일을 넣어서 이제 연립을 하는 거죠. 그럼 여기다 이를 넣어봐요. x에다 이를 넣어봐요. 그럼 피이의 값은 영, 이 마이너스 이의 값이니까 영이 되고 이에이 플러스 b가 되더라. 그러면 그거의 값은 뭐를 갖는다? 피이의 값은 삼을 갖는다. 그죠? 첫 번째 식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일, 그럼 피일의 값을 넣어봐요. 그럼 일 마이너스 일의 값이 영이고 영 곱하기 모든 수의 값은 이 부분이 영을 가지고 일을 넣으면 a 플러스 b, a 플러스 b의 값은 뭐를 갖는다? 일을 갖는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두 개를 연립해 볼까요? 그럼 이거는 자, 빼봐요. 그럼 없어지고 a가 바로 나오네요. 이에이 마이너스 a의 값이니까 a는 뭐를 갖는다? 빼면 삼 빼기 일의 값이니까 이를 갖죠. 그죠? 그럼 a가 이일 때 여기다 대입해 볼까요? 이 플러스 b의 값은 일을 갖기 때문에 b는 뭐를 갖는다? 마이너스 일을 갖는다. 그죠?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나머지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값이잖아요. 그죠? 그럼 a에다 이를 집어넣고 x, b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나머지는 뭐가 되더라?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 얘가 답이 되겠네요. 답.